자, 9-66, 예, 9단어 66 간단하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어렵지 않으니까 쌤이 좀 빠른 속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문화라는 것은 다양하다. 아주 극적으로 다양하다. 이렇게 돼 있죠. The extent to which니까 어느 어느 범위, 어느 어느 범위까지 이렇게 to which가 들어가는 거, 예, 이렇게 to which에 들어간 거 정확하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정확히 말하면 which가 이끌고 있는 이 뒤에 있는 문장 전체가 앞에 있는 extent를 꾸미죠. 그래서 개인의 사생활이 장려되어지는 정도까지인데 여기에 전치사 to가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1번 문장에서 이 그 필자가 무슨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보면 문화는 다양하다. 어느 정도에서냐 하니까 개인의 사생활이 장려되는 정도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개인의 사생활이 얼마나 장려되는가에 따라서 문화가 달라, 문화가 다양하다 이야기죠. 개인 사생활의 장려 정도에 따른 문화의 다양성. 이제 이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이해되지? 네. One dimension, 한 가지 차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관계대명사 that 나오면서 seem to separate 하니까 seem to는 인 것 같다. 자, 여기서는 뭐뭐 하게 보인다인데 쌤이 seem to는 인 것 같다라고 해석하라 그랬죠. 가르는 것 같다. 이제 separate가 분리시킨단 말이잖아요. 그래서 가르는 것 같은 하나의 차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뭐를? 문화를. In this front인데 front는 앞부분, 앞부분 이제 앞부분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해석상 이제 방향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front의 해석은요, 어떤 분야 이렇게 따로 이런 식으로 나온 front는요, 분야라는 뜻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부사구죠. 이런 분야에 대해서 여기까지 쭉 여기까지 주어보죠. 그렇죠? 요건 주부인데 이런 분야에 대해서 문화를 가르는 것 같이 보이는, 가르는 것 같은 한 가지 차원은 communal individual norms니까 공동체적 개인적 규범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위에서 문화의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사생활을 두고 문화가 다양하게 갈린다인데 이 사생활을 가지고 문화를 가르는 한 가지 측면, 그 기준을 이야기하는 거죠. 말하자면 어떤 측면을 가르느냐 하니까 communal individual norm, 즉 이거죠. 어떤 규범.
공동체적 규범인지 아니면 개인적 규범인지에 따라서 문화를 가른다인데 말하자면 이제 1번 문장에 대해서 이 2번 문장은요, 부연 설명을 하는 거죠. 이게 상세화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갈리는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규범에 따라서 이 문화의 차이가 난다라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면 자, 이렇게 나오죠. 이 communal culture에서는 이러이러하고 반대로 이런 개인주의적 문화에서는 이렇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문화가 사생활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게 어떤 공동체적 규범 속에 있는 문화인지 아니면 개인주의적인 어떤 규범 속에 있는 문화인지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좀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했고 요거를 가지고 요렇게 나누고 요렇게 나누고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거 우리가 이제 상술이라고 이야기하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됐니? 상세화의 일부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어떤 공동체적 문화에서는, 그러니까 이 말은 공동체적 규범을 가지고 있는 문화다 이 말이에요. 이 여기서는 개인은 자, play a secondary role이니까 개인은 역할을 하는데 뭐예요? secondary role이니까 2차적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개인과 공동체니까 1차적으로는 공동체가 되겠죠. 충분히 그 납득이 되죠. 그렇죠? To the good and the right of the community. 자, 무엇에 대해서, 이 전치사죠. 무엇에 대한 두 번째인가를 보니까 공동체의 이익과 권리에 대해서 두 번째의 어떤 역할을 수행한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공동체라는 것이 예를 들면 아, example gratia. For example이야 이거. 바로 가족이죠, 가족. 그러니까 이 3번에서 뭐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아, 입이 좀 불편하네. 그 공동체적 문화에서 개인과 가족의 구성원인 개인과 가족을 놓고 볼 때 1차적으로는 가족을 먼저 생각한다는 거죠. 가족의 이익과 권리를 먼저 생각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반대로 개인주의적 문화에서는 자, 우선한다 이렇게 되겠죠. 우선한다. 일반적으로 우선한다. 개인을 무엇에 공동체 멤버들보다 이렇게 되겠죠. 공동체 멤버들 위에 개인을 우선한다 이렇게 직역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말하자면 가족보다도 개인으로서의 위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죠? 뭐 뻔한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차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두 문화에 있어서의 차이가 발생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차이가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두 문화 차이, 이 두 문화에 있어서의 이러한 차이가 주는 affect, 영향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영향을 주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죠.
Privacy expectation and disclosure norm이니까 privacy expectation이란 것은 사생활의 기대죠. 사생활의 기대들. 이 말은 사생활 보호의 어떤 기대 정도가 되겠죠. 사생활이 얼마나 보호될 것인가에 대한 기대, 기대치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공개 규범이죠. 공개 규범. 그러니까 이 개인의 사생활을 얼마나 공개할 수 있는가, 어느 정도까지 공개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어떤 정도가 이게 communal culture냐 아니면 individualistic culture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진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 5번의 문장은 이러한 차이, 이 두 문화 간의 차이의 영향이죠. 그 영향을 주는 게 어디냐면 사생활의 보호와 보호 정도와 그 다음에 공개의 어떤 규칙들이 달라진다는 거죠. 됐니? 자, for example 하면서 이제 예를 듭니다. 연구는 보여주었다. 몇몇 공동체적 문화에서는 취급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개인의 건강 정보와 건강 결정을, 건강에 대한 어떤 결정 사항들을 그 community owned, 사실은 요렇게 이게 하이픈을 하나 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게 이제 형용사적으로 그냥 여러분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공동체가 보유한, 공동체에 의해 보유된 것으로 treat 취급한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individual health information and health decisions인데 이거 뭐와 동일 범주입니까? 프라이버시와 동일 범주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누구 거다? 개인의 게 아니고 공동체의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커뮤니티를 위해서 보면 구체적으로 community members, community, family 전부 동일 범주죠. 그렇죠? 이해되니? 그러니까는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그 가족의 것 혹은 공동체의 것으로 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연구가 이제 이렇게 그 추상적 진술을 해놨죠. 그렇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하냐 보니까 의사들은 자, either A or B죠. 그렇죠? 자, A 하거나 또는 B 하거나 이렇게 되겠죠. 혹은 A, B 둘 다 하거나의 의미도 있어요. either A or B에. 자, 의사들은 withhold diagnosis information이니까 진단 정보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개인에 대한 의료 정보가 되겠죠. 이걸 withhold, withhold라고 하면요, 붙들고 있는 거예요. 보류하고 안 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hold는 잡고 있는 거고 with라는 것은 함께라는 뜻은 아니고 이게 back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withhold가. 그래서 뒤로 딱 붙들고 있다, 보류하고 있다는 거죠. 혹은 먼저 알린다.
그래서 아예 정보를 주지 않거나 아니면 먼저 알린다는 거죠. Family members. 자, 가족 구성원에게. 이 가족 구성원들에게 먼저 알린다는 것은 커뮤니티에 먼저 알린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가족 구성원들 중에서도 이제 뒤에 조건을 달아놨죠. 제한을 걸어놨어요. 그리고 나서 결정할 멤버죠. 결정할 멤버. 무엇을요? 무엇을 밝힐지, 즉 그 환자에게 실제 이 정보의 출처인 그 환자에게 무엇을 밝힐지를 가족이 결정하는 거죠. 가족이 결정하는데 그 결정권이 있는 사람에게 의사는 먼저 알린다는 거죠. 굉장히 어색하죠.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공동체적, 그 전체주의적 사고, 어떤 문화를 이야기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상세와 구체적 설명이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Compare, 비교해라. 그러한 것을 to norm in the United States. 미국의 규범들과 미국 법들과 한번 이렇게 되겠죠. 미국 법에 그러한 것을 비교해봐라. 그러니까 이 that이라고 하면 이러한 사실들이 되겠죠. 환자에게 알리지 않고 환자의 가족에게 먼저 알리는 그러한 것을 미국 법과 한번 비교해봐라. 미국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미국에서는, 자, 관계부사 왔어요. 법이 요구합니다. 의료 정보의 공개를 요구합니다. 환자, 그 환자에게, 그리고 오직 그 환자에게만 의료 정보의 공개를 요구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 법은 의료 정보를 환자 아닌 그 누구에게도 알릴 수 없도록 돼 있어요. 됐니? 자, 그러면 이 미국 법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개인주의적인 문화 속에 있는 법이다, 규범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미국은 그런 사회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한 번 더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정리를 해볼게요. 그죠? 전개 방식을 정리를 좀 해보면 문화의 다양성이 프라이버시의 어떤 촉진 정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이 프라이버시라고 하면 공동체적 규범과 또는 개인주의적 규범, 어떤 규범이냐에 따라서 그 어떤 문화가 나눠질 수 있다라고 이 프라이버시를 조금 더 상세하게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상수로 하죠. 공동체적 문화에서는 그 커뮤니티가 우선이 된다. 개인은 2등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개인주의적 문화에서는 개인을 우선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게 뭐냐? 이 두 개의 차이가 영향을 준 게 뭐냐면 어느 정도로 프라이버시가, 사생활이 존중될 것이며 또 어느 정도로 그것을 공개하느냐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예를 드는데 공동체적 그 문화를 일단 예를 들어요. 그러니까 공동체적 문화에서는 개인정보가, 사생활이 공동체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의사 같은 경우에는 그 환자의 의료 정보를 환자에게 주지 않거나 아니면 그 환자에 대해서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가족 구성원에게 먼저 준다는 거죠. 이게 공동체적 어떤 문화의 규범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제 마지막 문장에서는 미국하고 비교해봐. 미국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흘러간지 알겠죠? 됐니? 자, 이렇게 해서 어떤 그 개인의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문화의 다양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9-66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